헤드라인입니다. 김기현 울산시장이 한 해를 마무리하며 시민들과 함께 즐거운 뮤지컬 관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12월 31일 울산시청에서는 종무식 대신 조촐한 다과회를 하며 2014년을 마무리했습니다. 갑오년의 마무리를 위해 울산대공원 동문광장에서 뜻깊은 송년제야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김기현 시장의 신년 인사와 울산의 표정을 담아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5년 을미년 청량때를 맞이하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품격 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 그럼 시정뉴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김기현 시장은 시민들과의 소통, 직원들과의 화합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12월 30일 시민들과의 특별한 시간을 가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기현 시장과 직원들은 지난 12월 30일 CK아트홀에서 시민들과 함께 뮤직 드라마 당신만이를 관람했습니다. 공연 도중 김기현 시장의 깜짝 출연이 있었는데요. 어색한 뮤지컬 무대에도 불구하고 김기현 시장은 참여를 해 뮤지컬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김기현 시장과 직원들은 객석에 나란히 앉아 경상도 부부의 애환을 공감하며 즐겁게 관람했습니다. 이날 모임은 김기현 시장이 자신의 시정 철학을 직원들과 솔직 담백하게 나누고 문화예술 행사 참여 분위기를 확산시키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연말에 가족들하고 뭘 할까 고민하다가 공연 보러 왔는데요. 공연이 너무 따뜻하고 또 저희가 사는 이야기 또 우리 부모님들이 살아온 이야기를 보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김 시장은 문화예술을 매개로 한 직장 문화가 가족과 기업 등 사회 전반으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앞으로 더욱 노력할 것이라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여러분은 2014년의 마지막 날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울산시에서는 지난 12월 31일 종무식을 대신하는 다가회를 조촐하게 가졌는데요. 품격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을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울산시는 시청 시민홀에서 전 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다가회를 하며 2014년의 업무를 마감했습니다. 김기현 시장과 전 직원들은 같이 한 해 동안의 아쉬움을 달래고 그동안 수고했다는 격려를 아끼지 않았는데요. 파이팅이라는 말로 새해에 대한 다짐과 서로에 대한 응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2014년 한 해 우리 울산시에서는 크고 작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중에 가장 큰 것의 하나는 새로운 김기현 시장님의 시정이 시작되었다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시장님이 먼저 직원들과 소통하려고 하고 함께 시정을 이끌어 가시는 부분에 있어서 열정과 애정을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시민 여러분께서 숙원 사업이었던 그 문수야구장을 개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프로야구를 문수야구장에서 개최하게 되어 정말 우리 시민들이 즐겁고 기쁘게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한 해였다고 봅니다.
2015년 업무는 새해 연휴가 끝난 1월 2일 김기현 시장과 직원들의 새해 다짐과 각오를 하는 시무식과 함께 시작됩니다. 2014년을 마무리하기 위해 울산대공원 울산대종합광장에 시민 등 2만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시민들은 저마다 한 해를 추억하며 새해 소망을 바랬는데요. 울산시는 지난해와 달리 타종 행사에 일반 시민들의 참여를 대폭 확대했습니다. 10분간 33번의 종소리가 울리자 사람들의 환호성이 잇따라 들립니다. 을미년 새해를 맞이하여 시민들의 안녕과 울산 시정 발전을 기원하는 화합의 장으로 치러진 만큼 사람들의 표정에는 새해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합니다.
우리 여보랑 우리 아기랑 올 한 해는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했으면 좋겠고요.
내년 4월 2일에 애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애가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고 새해에는 돈 좀 많이 벌어서 부자 되길 바랍니다.
새해에 가족들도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대학 가서도 열심히 공부할 거예요.
학교에서 시험이 없어지고 가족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2014년보다 더 건강하게 더 공부도 잘하고 모든 일이 다 잘 되게 지금 소원 빌려왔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소망지를 태우는 행사에 저마다의 소원을 쓴 많은 시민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한편 타종 행사에 앞서 진행된 송년음악회는 유명 가수들이 참여해 한 해를 알차게 마무리하고 새해 희망을 기원하는 멋진 음악을 선사해 희망찬 새해에 대한 분위기가 고조됐습니다. 다음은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대기오염 물질 감축 및 대기질 개선을 위해 운영 중인 대기오염 물질 오염도 검사팀의 올 한 해 성과를 분석한 결과 22개사, 24건의 위반 행위를 적발하는 등 뛰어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보건복지부 지정 광역정신건강증진센터 설립지로 선정돼 자살 예방 24시간 위기관리 대응센터를 구축합니다. 센터는 올 3월 수탁기관 선정 공모를 거쳐 5월에 개소할 예정입니다. 지난 12월 31일 석남사 산신도가 유형문화재 제33호로, 석남사 독성도는 유형문화재 제34호로 지정됐습니다. 이로써 울산시 문화재는 석남사 산신도와 석남사 독성도를 포함하여 총 134점입니다.
을미년 새해를 맞이하여 새로운 다이어리 사셨을 텐데요. 앞으로 고쳐야 할 잘못된 습관, 이루고 싶은 목표, 새해 다짐 등을 써놓으셨을 것 같습니다. 울산에 다이어리가 있다면 어떤 내용이 있으면 좋을까요? 시민들을 만나 물어봤습니다. 더불어 김기현 시장의 신년 인사와 각오를 담은 메시지도 준비했습니다. 2014년 유독 가슴 아픈 일이 많았지만 2015년 새해를 맞이한 시민들의 표정은 밝습니다. 추운 날씨가 무색할 만큼 거리를 메운 사람들의 설레임이 느껴지는데요. 자신의 털로 따뜻한 옷을 제공해주는 양처럼 시민들은 김기현 시장과 울산시가 열심히 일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2015년도 을미년의 새해를 여러분!
예, 을미년에는 좀 더 희망차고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우리 아이 1등급 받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네, 2015년도에는 좋은 나라에 좋은 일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아빠 건강하게 해주세요. 학점 잘 받게 해주세요.
새로운 시작을 앞둔 만큼 생기가 가득한데요. 시민들의 좋은 기운과 의견을 받아 더 품격 있고 따뜻한 도시가 되었으면 합니다. 바라는 점뿐만 아니라 우리 울산시를 위한 제안을 내놓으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재래시장이 활성화돼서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에는요, 좀 경제도 좀 나아지고 서민들 좀 없는 사람들 좀 잘 살겠고 이래 좀 돼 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들이 다 건강하고 만사가 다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뭐 가족들 다 건강히, 애들 공부 다 잘하고 뭐 어르신들 다 건강하시고 뭐 바라는 그 모든 것이 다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울산시의 살림을 맡아 하고 있는 분들도 빼놓을 수 없겠죠. 시민들의 불편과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불철주야 현장에서 뛰는 시청 직원들의 목소리도 들어봤습니다.
을미년 양띠해에 양띠인 제가 창조도시 본격 추진을 위한 희망의 싹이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양질의 밑거름을 듬뿍 줄 계획이고요. 섬김과 나눔의 자세로 시민과의 소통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네, 직원들만큼이나 어쩌면 그보다 더 울산을 사랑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얼마 전 낮에는 울산에서 일하고 밤에는 세종 정부청사로 가서 확보한 국비 반영 등 핵심 사업이 제대로 추진되도록 다잡겠다는 김기현 시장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을미년 새해가 큰 축복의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해는 어렵고 힘들었지만 그래서 더 소중했습니다. 잘 나가던 울산 경제의 활력이 떨어지고 새로운 성장 동력은 아직 제자리를 잡지 못해 걱정도 컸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울산은 2조 원의 국가 지원 예산을 확보하면서 창조 경제의 씨앗을 준비했고 품격 있고 따뜻한 울산을 향한 채비를 착실하게 해왔습니다. 다 시민 여러분 덕택입니다. 거듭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을미년은 품격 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으로 가는 첫 해입니다. 여전히 어렵지만 그러나 위기에 강한 위대한 시민정신, 불굴의 기업가 정신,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온 창조 에너지를 모아서 울산은 힘차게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 저도 더 뜨거운 땀을 흘리겠습니다. 길 위에 시장실을 만들고 길 위의 시장이 되어서 더 뛰겠습니다. 변함없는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을미년 새해는 울산과 120만 시민 모두에게 대망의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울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시민과 함께하고 공감하는 뉴스, 정확한 정보와 생생한 뉴스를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울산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